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입니다. 컨셉이긴 한데 굉장히 크네요. 디퓨저도 굉장히 크고 슈팅 브레이크 스타일이고 이렇게. 와, 펜더도 볼륨감도 굉장히 또 있고 와이드하고 이대로만 나오면은 뭐 휠도 한 22인치나 23인치 들어갔을 것 같은데 헉, 뒤에도 6P 브레이크네. 뒤에도 6P고 앞에도 6P 브레이크고. 굉장히 멋있죠. 이대로만 나오면은 뭐 많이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뭐 포스가 뭐 슈퍼카 못지 않아서.